<laughs> 근데 숑클라리다가 운동이
와, 이거 뭐야 이거?
어,
헬스장보다는 약간 보디빌딩 훈련장 같아.
어, 오늘 인천 청천동에 위치한 마이트 휘트니스로 오늘 어, 운동을 하게 됐는데요. 요즘 운동을 push, pull, leg, 그다음에 하루 휴식 이렇게 해가지고 삼 분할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슴 한 두 개, 그다음에 어깨 세 개, 그다음 삼두 하나 해가지고 여섯 가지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안 써보던 기구 위주로 한번 운동을 해볼게요. 뉴텍에서 새로 나온 오님 시리즈 그 체스트 프레스 같은데 오늘은 이걸로 한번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뉴텍 오님 시리즈 좋다던데. 오, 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안 써보던 기구는 좀 몇 번 써봐야 됩니다.
안으로 모아 들어가 이거.
근데 약간 아래로 미네. 어? 어? 아, 손목이 돌아가네. 음. 손목이 돌아가. 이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꺾여. 어, 약간 아래로 찍어지지.
궤적이 살짝 사선으로 간다.
어. 처음 써봅니다. 뉴텍 오님 시리즈. 이렇게 해서, 근데 이게, 이게 불편해. 이렇게 이게 내 쪼여져. 어, 이게, 아, 이게 약간 아쉽다.
더 몸통에 걸리네. 셋,
이게 약간 돌아가, 이렇게.
열, 하나, 둘. 소, 소리까지 줄여주셨어.
어?
소리까지 줄여주셨어.
어이. 야, 오늘은 어, 편하게 그냥 운동하는. 어. 우와. 우와. 오, 무겁다, 이제.
허, 둘, 셋, 넷,
여덟. 오, 잘 먹는다. 음. 아홉. 음. 오케이.
우와,
약간 의자가 뒤로 더 젖힐 수 있거든? 그렇게 되면 이제 아랫가슴에 더 집중해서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 기구가 약간, 약간 decline target으로 만든 것 같아, 맞지? 어, 약간 아래쪽. 어, 잘 먹어. 무겁고.
여덟, 아홉, 거의 열 개.
<laughs> 무겁다니까. 그, 일곱, 하나 더. Up. 오케이. 마지막 제일 무겁게 해볼게. 얼마나 무거운지. 마지막은. 여기 마이트 휘트니스는 보니까 짐레코, 짐팔공, 뉴텍, 프리코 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
신코도 많다, 신코.
신코. 어.
신코 국산인데 괜찮은 것 같아, 저것도.
여기 관장님이 헬스 기구를 또 이렇게 투자를 좀 하신 것 같아요. 어.
알았어. 하이. 여섯. 헤이. 아이야.
와, 합격. 무거워. 무거우면 합격. 이건 이제 프리코. 프리코는 또 처음 써보네요, 난, 저는. 좀만 쉬었다가. 운동 중에 쉬는 시간을 확실히 좀 많이 가져가야 돼. 그래야 다음 운동, 다음 세트 때 더 퍼포먼스가 좋아. 예전에는 그 쉬는 시간을 엄청 짧게 가져갔거든. 짧게 가져가야 운동 강도가 세진다 생각돼가지고. 근데 요즘은 아니야. 짧게 쉬면 다음 세트 때 운동 퍼포먼스가 안 나와. 어, 더 무겁게 안 되고 더 많이 못해. 어, 충분히 쉬었다가 더 무겁고 더 많이. 요즘 추세가 좀 더 그렇고.
옛날에 진짜 크로스핏 했잖아, 우리.
옛날에는 호흡이 돌아오면 안 돼. 호흡이 돌아오기 전에 다시 바로 또 다음 세트, 다음 세트.
한, 한 시간에 한 삼십오 세트 막 거의 사십 세트.
어, 어, 어. 그래서 막 많이 하면 일곱 가지 막 그러잖아.
맞아.
인클라인을 또 처음 써봐가지고 약간 해머랑 비슷한 것 같은데.
세, 네, 다섯.
오, 괜찮다.
괜찮아? 응.
어, 가슴 잘 먹는다. 이것도 참 맨날 하던 곳에서 하는 것보다 또, 또 새로운 데 가면 또 새로운 자극이라 이거 알이 배긴다. 신기한 게. 음. 여덟, 음. 아홉, 음. 오케이. 근데 나 인천, 인천 토박인데 청천동은 처음 들어봐.
아예 들어본 것도 없어?
청천동 들어봤나? 인천 토박.
여기가 인천 외국어 고등학교 있고.
아, 인천 외고?
어, 인천 외국어 청천동이야.
그래서 알 리가 없었구나. 외고는 내가 나랑 거리가 멀기 때문에. 외고는 무슨? 둘, 셋.
에이.
오, 이거 좀 무겁다. 음, 나.
오케이, 여섯. 에이, 여섯. 일곱. 아이. 어, 어, 또, 씨.
오케이.
이거 어디 잡아야 되냐? 불편하다. 오랜만에 외식하니까 괜찮네.
우, 다섯. 우, 여섯.
오케이.
우와.
우와, 씨.
약간 이번 세트는 약간 퉁퉁 칠게. 어. 무거우니까.
여덟, 아홉, 열 개.
어우야, 오. 마지막 무게 낮춰서 한 번 더.
아홉, 아이, 열 개. 다섯 개 가지. 어, 열, 셋, 넷.
오케이. 가슴 끝. 아, 아 맞다.
다음에, 새끼 봐라.
<laughs>
욕심쟁이네.
자, 가슴 운동 두 가지 끝났고 이제 어깨 운동으로 가볼게요. 어깨 운동은 프레스, 이 짐레코. 이게 그 숀 클라리다, 해외 보디빌더 있어요, 유명한 숀 클리다가, 숀 클리, 숀 클리라, 아니 뭐야 이름 뭐야? 숀 클라리다. 숀 클라리다가 보통 어, 어깨 운동 할 때 요걸 많이 하는 걸 봤는데 여기에 마침 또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한번 해볼 건데, 궤적이 어, 궤적이 약간 이렇게 가는 느낌인데 한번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뒤로 가면서 모아지네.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약간 내 외회전 시켜놓고 그대로 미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약간 불편하네. 어우씨. 아니, 아예 앞, 앞에다 해야 될 것 같아. 어. 아, 이거다.
응.
근데 짐레코 자체가 약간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십오 킬로그램도 무거울 수 있어요. 역시 짐레코가, 아, 개인적으로 짐레코를 좋아해요. 왜냐면 사이즈가 컴팩트하고 작은 사이즈에 비해 가볍지가 않아, 무거워. 헬스장 운영하는 입장에서 기구를 많이 넣고 싶은데 공간 차지 때문에 많이 못 넣거든. 넌 하기 괜찮지?
어.
어.
이게 늘어나는 궤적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여기 쭉 빠지네, 이렇게.
어.
약간 사선으로 그냥 가는 게 나은데?
그래. 나는 이게 유연하지가 않아가지고 이 팔 자체가 몸 뒤로 잘 안 넘어가. 팔꿈치가 어깨보다 난 앞에 나와 있어야 편한데 얘는 완전히 어, 완전히 옆으로 이렇게 해야 되거든?
아, 이 덤프. 맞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불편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유연성이 떨어져서.
숄더 프레스들은 다 무거운 라인 보면 다 이렇게 뒤로 빠지더라. 아스날도 살짝 뒤로 빠지잖아.
어? 오. 짐레코 원판이, 원판이다. 아닌가? 아니네. 와, 원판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다.
<laughs> 나 안 나오는 자세를, 자세도 좀 해봐야 돼. 이 내회전이 잘 안 돼. 몸이 이렇게 뻣뻣해가지고. 근데 얘는 내회전이 잘 되니까 이게 그렇게 안 불편한 거야. 근데 나는 이런 걸 오히려 해야 된다고 생각해. 내회전이 되는 운동을. 아, 감 좀 찾은 것 같다, 이제.
살짝 견갑이 자연스럽게 좀 움직이는데? 내릴 때. 여덟, 아홉, 열 개.
아,
하나, 둘,
이 숄더 프레스가 외회전이 아니고 내회전이 돼서 완전 옆에서 봤을 때 완전 일자로 떨어져. 이럴 때는 전면도 먹지만 측면이 좀 더 강해지지. 어깨 측면 삼각근이 더 개입이 커지지. 근데 잘못하면 이런 거는 이제 부상 위험이 좀 더 크지, 아무래도. 그러니까 우리가 팔꿈치가 앞으로 갈수록 전면 삼각근, 뒤로 갈수록 측면이 개입이 커지는 거지. 예.
둘,
숀 클라리다처럼 해야지.
셋, 넷,
Up,
다섯,
up, up, up,
여섯, 일곱, 여덟,
up,
아홉,
up.
열.
으이야.
너가 말한 빌드가 왜 이거를 이용하는지 알겠어?
어.
써보니까.
어.
뽑는 게 좀 와, 씨, 개 무거운데, 이거?
둘, 셋. 어, 잠깐만. 아, 이거 뽑기가 힘드네, 잠깐만.
몸이 아예 뒤로 째껴져 있어, 얘가. 뭐가.
어디를 잡아야 되지? 뭐, 뭐 하냐고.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하나, 둘, 쭉, 셋, 일곱, 넷, 일곱, 둘.
아, 아.
그러니까 이 측면이 발달하면 이 어깨 뽕이라 그러지, 우리가. 어깨 뽕이 더 좋아진다 생각하면 돼. 어. 근데 얘는 약간 이 프레스는 측면의 개입이 좀 커지는 기구라고 생각이 돼. 어. 내가 이걸 만들지 않았으니까 잘 모르, 모르지만은 내 개인적인 느낌상.
근데 되게 신기한 궤적인 것 같아. 처음 해보는 느낌이야.
셋. 어, 확실히 전면보다 측면이 딱딱해, 여기가 더. 다섯, 여섯. 근데 얼굴을 안 드는 게 좋을걸? Up.
오케이. 어이.
근데 숀 클라리다가 운동이 특이한 건지 잘하는 건 잘, 당연히 잘하는 거겠지. 근데 약간 따라하기 힘든 것 같아. 어, 내가 따라 막 스미스로도 막 바벨 로우 즐겨 하거든? 막 해보니까 아, 약간 힘들어. 어. 약간 걔가 힘
약간 대보식 하드코어 아니야? 그냥 약간.
아니 그, 그, 숀 클라리다 하는 궤적이 다 약간 힘든 궤적으로 운동하는 것 같아. 어, 신경 잘 써야지 돼, 잘 되는 운동.
네 개, 헤이.
다섯 개, 허이.
오! 와, 씨, 개무겁다.
개 무겁지?
야, 다친다, 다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뭐야? 아, 이거 십 킬로그램였구나. 이거 십오 킬로그램고.
니가 십오 꼽자, 왜?
그래도 새로운 곳에 와서 운동하니까 재밌지.
어. 항상 새로운 곳에 새로운 운동하면 새롭지. 재밌고. 여기 보니까 딱 짐레코 side lateral raise가 있어. 이걸로 해봐야겠다.
꼬지가 엄청 클래식한데?
어.
<laughs> 짤랑짤랑.
짐레코는 또 감성이, 여러 감성이 있지. 뭔가 클래식한. 이런 것도 뭔가 클래식하고 클래식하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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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Yes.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어때?
자극은 잘 온다.
자극 잘 와?
근데 처음에 약간 날려.
끝에서가?
어, 해봐.
이거 처, 처음에 할 때
어, 어.
이거 일단 주, 잡지 말고 한, 한 열 개만 해봐.
아,
덤벨 잡고 생각, 어, 덤벨 잡고 생각하고.
손, 아, 덤벨 잡았다.
아, 이렇게.
무거운데?
무거워, 너무 무거워.
또 사용법을 또. 아, 이런 식으로.
오, 무거운데요?
어, 약간 덤벨처럼.
이걸로 한 좀 털다가 마지막에 힘 빠지면 그때 이거 잡고 저는
아, 이렇게.
처음에 이거 잡고 좀 날라가요.
네, 아. 또 쓰는 법이 있었네요. 여기, 여기 관, 관장님이세요, 여기. <laughs> 아, 어, 아.
와, 이거랑 잡고 하는 거랑 완전 다르네. 예.
다섯, 여섯, 일곱.
우와, 우와, 우와. 어우, 와.
이게 좀 더 낫지, 이 방법이.
네. 어, 네.
확실히 잡으면 너무 가벼워져.
어, 진짜 손잡이 잡으면 무게감이 훨씬 편한데. 조금만 올라볼까?
역시 다 사용 방법이 있었던 거야. 오, 오케이. 잘 된다. <laughs> 펌핑 됐어, 지금. 여덟, 아홉, 오케이.
오우, 오, 아우, 개 아프다.
어, 잘 오지.
야, 밑에 있는 데가 엄청 많이 먹네. 팍 깎이네.
근데 짐레코 자체가 약간 너틸러스랑 비슷한 것 같아. 내림, 이제 신전할 때 좀 무거워지고, 수축할수록 약간 가벼워지는.
어, 닐리 때 무거워.
그래서 좀 이 짐레코 운동할 때는 신전 위주로 운동을 하는 게 스트레칭 위주로. 어.
헬스장보다는 여기 약간 보디빌딩 훈련장 같아, 느낌이.
<laughs> 어.
<laughs> 그지 않냐? <laughs>
남자들의 천국이길.
아, 그치. 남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사실 남자들은 인테리어 필요 없거든. 그냥 좋은 기구만 갖다 놓으면 음악도 필요 없어. 어. 그냥 컨테이너 박스 안에다가 기구 채워놓으면 끝이야.
수건이랑 정수기만 있습니다. 넷. 아싸, 여기서부터 개 맛있다. 여섯, 밑에 딜이네. 일곱, 거의 여덟. 이제 초면이 많이 먹지.
하나, 더 찍어. 둘, 수축. 셋, 넷, 다섯. 어, 어깨 폼 잘 됐네. 와.
여덟, 아홉, 이십,
와, 씨. 아, 아, 이 아픔이야. 끝나고 딱 한 이 초 정도 아픈. 맞지? 와. 마지막 프론트 레이즈 덤벨로 가볼게요. 둘. 이게 둘인가?
셋. 오른손부터.
오. 왜 이렇게 말라 보이지, 오늘따라? 마른 거지? 말라 보이는 거.
빌더병이야, 그거.
어?
빌더병이라고.
아놀드 클래식 봐서 그런가, 오늘? <laughs> 아놀드 클래식 보고 봐서 그런가? 아홉, 열, 하나,
여덟, 아홉.
네. 어깨 끝났고 마지막 삼두 하나만 할게요. 마지막. 그러면 오늘 그 푸시 데이는 종료됩니다. 오, 신기한 거 발견. 이거 처음 봐. 어, 이건가? 어, 클래식한데? 야, 이거 옛날 딱 팔십 년대. 오, 팔십 년대 했잖아.
올드스쿨이다, 이거.
응.
셋, 넷, 다섯 개.
자, 이, 이거는 맛만 보고 다른 걸로 바꿀게요. <laughs>
편하진 않다, 손목이. <laughs>
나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해가지고
여덟, 아홉, 열 개, 하나, 둘, 셋.
지쳤어, 이제. 여덟,
우와,
아홉.
우와, 우와. 유산소 타고 갈 거야?
유산소 타야지. 유산소 타야 되잖아. 응.
타라고? <laughs> 타가 타지 말로들이네. 가, 가로인 줄 알았어. 가. <laughs>
상탈 한번 해야 되는데. 해도 되나?
하지 마.
하지마.
아홉, 열 개. 오케이.
와, 씨.
어이.
자, 오늘 푸시 데이 가슴 어깨 삼두 오늘 마무리했고, 자, 이제 시즌 십이 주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열심히 다이어트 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인천 청천동에 위치한 마이트 휘트니스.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서 운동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몸을 보여주고 싶지만 여기는 제 센터가 아니기 때문에 타지를 못하는 점. 밖에 나가서